부활 제3주간 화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신학원 원장 겸 부산가톨릭대학교 교수 장재봉 스테파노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요한복음 6장 30절에서 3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군중이 예수님께 물었다. “그러면 무슨 표징을 일으키시어 저희가 보고 선생님을 믿게 하시겠습니까? 무슨 일을 하시렵니까? 그분께서는 하늘에서 그들에게 빵을 내리시어 먹게 하셨다는 성경 말씀대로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하늘에서 너희에게 빵을 내려준 이는 모세가 아니다. 하늘에서 너희에게 참된 빵을 내려주시는 분은 내 아버지시다. 하느님의 빵은 하늘에서 내려와 세상에 생명을 주는 빵이다. 그들이 예수님께 선생님, 그 빵을 늘 저희에게 주십시오 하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내가 생명의 빵이다. 나에게 오는 사람은 결코 배고프지 않을 것이며 나를 믿는 사람은 결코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반갑습니다. 부산 가톨릭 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여러분도 사랑받는 장재봉 신부입니다. 주님께서는 이 세상에 계시는 동안 많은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지를 몸소 살아 보여주셨습니다. 말씀이신 주님의 가르침은 말에 그치지 않기에 확실하고 값집니다. 솔직히 그분의 삶은 늘 세상이 추구하는 것에서 엇박자였습니다. 오늘 스데파노 성인의 마지막 모습 역시 바보 같고 어리석고 도무지 이해할 수 없어 멍청해 보입니다. 하지만 가장 주님을 닮은 모습입니다. 우리는 오늘 진리의 말씀을 외쳐 전하는 스데파노의 말에 큰 소리를 지르며 길을 막는 사람들을 봅니다. 군중이 던진 돌에 맞아서 숨이 끊어지는 순간까지도 평화로웠던 영혼을 만납니다. 예기치 않았던 삶의 끝자리에서 자신의 영혼을 온전히 봉헌하는 감동적인 고백을 듣습니다. 이 구절은 저에게 삶의 마지막을 생각하게 해줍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의 삶의 마지막이 스데파노 성인처럼 평화롭기를 기도하게 해줍니다. 부산 가톨릭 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주님을 향한 신앙의 본질은 묵상 안에서 주님과 더 깊은 사랑의 관계를 맺는 것입니다.
영원에 자리하신 주님을 살아계신 인격으로 만나는 일이기에 그렇습니다. 무한하신 주님의 전능의 주님께 의탁하는 일이기에 그렇습니다. 때문에 성경은 그날 스테파노 성인의 마지막 길에 하늘이 활짝 열렸다는 소식을 전하며 힘을 주는 것이라 헤아립니다. 스테파노 성인의 모습을 보신 예수님께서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맞아주셨다는 증언이야말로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당신께서 보여주신 삶의 방식에 충실했던 믿음인을 향한 축복이라 믿습니다. 그래서 저도 늘 제 또 주부성인이 스테파노이기 때문에 소원합니다. 저도 그분 앞에 갔을 때 주님께서 벌떡 일어나서 팔을 활짝 열면서 스테파노야 수고했다, 어서 온나 라고 안아주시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비록 세상에서 바보같이 멍청하게 자신을 핍박하고 박해하는 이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그들의 용서를 청하는 그 스테파노의 모습에 주님께서는 감동하셔서 그날 천국의 예수님께서 벌떡 일어선 것이라 믿습니다. 이야말로 우리 믿음인에게 복된 희망의 증거입니다. 세상이 이해하지 못하는 사랑을 살아내려고 애쓰는 당신 자녀들에게 보여주시는 힘찬 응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제 그리스도인이 당신 사랑을 살아내기 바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바라는 건 다른 거 없습니다. 오직 당신이 심어주신 그 사랑을 우리가 온전히 살아내기를 바라실 뿐입니다. 하여 당신을 꼭 닮아서 이웃을 사랑으로 끌어안고 살아가라 하십니다. 예수님을 닮는다는 것은 그냥 예수님만 사랑합니다가 아니라 이웃을 사랑해야 됩니다. 그 예수님의 마음으로요. 사실 이게 참 딜레마고 힘듭니다. 예수님은 사랑하시겠는데 정말 쉽지 않는 이야기죠. 열심히 사랑하고 더 많이 사랑하며 끝까지 사랑함으로 세상을 감동시키기 원하십니다. 그날 주님께서 벌떡 일어서 반겨주는 축복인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립니다.
지금까지 신학원 원장 겸 부산가톨릭대학교 교수 장재봉 스테파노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내일도 장재봉 스테파노 신부의 강론이 이어집니다. 오늘의 강론은 매일 오전 11시에 미사가 봉헌되는 오륜대 순교자 성지와 함께합니다.